Bye.
서울 바이. 강원도 go!
Go.
낭만이 머무는 양평휴게소래.
간단한 거 먹자.
나는 떡볶이랑 뭐 먹을래?
핫도그 먹을까?
떡볶이?
응.
감자 핫도그 간다.
감자핫도그. 아, 이렇게 가자.
오케이. 안녕. <clears throat>
아, 뜨거워.
뜨거워? 슈슈.
겉에가 완전 바삭해.
걷다?
응. 와, 맛있다, 자기야. 먹어봐.
아, 난 떡볶이.
맛있어?
근데 조금 아쉬워.
자기 떡볶이 맛있다고 한 거 거의 못 본 거 같아. 여기 내 스타일이다 한 적 별로 없어. 항상 아쉬워요. 그지? 솔직히. 항상 그래, 항상.
거의 그거야. 공사장 ASMR. 공사장 ASMR.
좀 아프다, 잘못 먹으면.
응?
잘못 먹으면 아프겠어.
어, 아파.
이쪽, 여기, 여기.
왜?
내가 이쪽, 어?
소세지 다 먹으라고?
이렇게 소세지 쪽.
아.
조심해.
응. 드디어 소세지 많이 먹었다.
자기야, 이거 맛있겠다.
와, 맛잘알.
거기다 내비를 성열반 정한이만 저기 오네.
와, 나도 찍어 먹을래. 오, 오. 맛있다.
언제 삼?
화장실 갔을 때 샀지롱. 되게 좋은 동해시.
동해시.
자기 되게 좋아해?
나 되게 좋아하지. 되게 먹을까?
아니. 끝.
사장님, 혹시 그 회나 이런 거 이제 사려고 하는데 어디로 가는 게 좋아요? 어판장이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아, 바다 냄새.
와.
와.
와, 대게다.
우와, 엄청 커.
와, 골뱅이 왜 이렇게 커?
골뱅이 참골뱅이.
이게 골뱅이에요? 와.
요거는 참골뱅이. 요거는 이제 소라.
와, 광어 진짜 커. 대박. 광어 사이즈 봐. 근데 진짜 여기 진짜 그게 좋다. 호객행위가 없어서 좋다.
뭐유?
자기야, 와, 엄청 커.
7kg 갖고
뭐야?
3만 원씩 2만 원. 안 돼.
진짜 크다.
와, 이게 뭐예요? 광어예요?
광어요. 자를게요.
비싼 거 조금만 사도 20만 원.
와, 진짜 크다, 근데.
얼마 안 됩니다, 이게.
와.
해삼 안 줘요? 해삼, 해삼.
제 발이 이만한데.
이게 한 마리 10,000원이에요.
네, 그거랑
그러니까 한 마리 더 줘요.
광어가 자기 몸만 해.
그러니까 요만해.
진짜 자기 상체만 해. 아, 여기도 크네. 광어 큰 거 맞네. 저거 봐, 저 더 커.
엄청 큰데?
야, 방금 걔보다 더 커, 서경아. 와, 대박 크다, 진짜. 이 뭐야, 광어가 무슨. 여기 좋은 게 호객행위가 없어요. 그래서 너무 좋다. 얘는 복어.
보고 쟤는 좀 애가 이상하네?
쟤 죽은 거 같은데? 얘 오징어. 얘 오징어. 어, 고등어도 있다. 나 고등어 먹고 싶어.
고등어회?
고등어 먹어요. 두 마리 10,000원.
두 마리 10,000원밖에 안 한대.
대박. 진짜 호객행위 되게 감성적이다.
그냥 담백하게 하는.
먹어요. 네.
그래서 뭔가 먹고 싶게 만드신 거.
해요. 그러니까.
고등어 먹어요. 두 개 10,000원. 말끝을 흐리시네. 약간 내 스타일이시네요.
와, 이것도 고등어잖아.
어?
등푸른 생선.
저거? 저거는 잿방어.
오, 자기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저 등에 이렇게 문신 있는 게 고등어.
오.
저게 선명할수록 신선한 겁니다.
아.
그러면은 고등어랑 오징어?
와, 고등어 완전 통통해.
잡어를 좀 얘는 뭐죠? 뒤에 요거는요.
와.
네네.
볼락이 맛있는데 볼락 두 마리 10,000원인데 3만 원을 채워갔어.
아니, 저희가 다른 것도 먹어야 돼서.
아, 그래.
네. 지금 먹고 갈 수 있어요?
먹고 가는 거 아닌가? 이거만 식당 가서 먹기에 돈이 아깝다. 저기 공원 가서 벤치에 앉아서 먹어.
아.
쏘리. 2만 원만 주면 돼요.
네, 잠시만요.
맞아요?
생긴 거, 저 오른쪽 끝에 가면
맞아요, 맞아요. 돼요? 네. 우와.
네.
떨어져요.
대박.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유튜브 뭔데요?
네?
유튜브 뭔데?
네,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데요, 이름?
아, 저 뽀글이주원이라고.
네?
뽀글이주원이라고.
아, 구독해주세요.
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구독했어요.
만나수산. 사장님이 구독 눌러주셨습니다.
많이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징어랑 고등어 겟.
뭐가 구워 먹을 때 맛있어요?
구워 먹는 거는 뭐 요거나 요거 사이즈가 좋고.
많다. 이거 어떻게 다 먹어? 너무 많은데?
골뱅이 소라까지 get 완료.
와, 근데 오, 깜짝이야.
왜?
어, 깜짝이야.
봐봐.
깜짝 놀랐네.
아, 깜짝이야. <laughs> I like it, eat, eat. 뭔지 알지?
묵호농협 하나로마트 도착. 이 느낌 알지? 요 롤케이크 느낌 알지? 이 빵 맛있는데 이거. 와, 이 햄버거 맛있는데 이런 거가. 햄버거 맛있네. 우리 회를 위해서 빠르게 장보고 갑시다.
하나로 마트에서 메론킥을 샀습니다. 메론킥 안 먹어봐서 샀어요. 그리고 라면은 진라면 매운맛.
자기야, 하나만 살까 햇반?
응.
자기야 완전 초스피드로 봤어.
고기는 고기마트.
응, 어차피 우리 생선이랑 다 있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 라면도 있고.
그냥 먹을까? 돼지고기 좀 살까? 혹시 모르니까. 서경이가 사주는 소고기 돼지고기.
펜션 가는 길.
완전 산 그냥 정가운데 같은 데 있나 보네. 와우.
지치셨고.
운전 5시간 중 10시 반에 출발했지.
아, 맞네? 어, 그러네.
호텔 벨보이 숙소 도착. 가자! 완전 감성이 딱 이서경 감성이네.
자, 이쪽으로 오시면요. 어, 무거워.
와, 대박 좋다. 우와, 와, 대박 좋다. 와, 향기도 너무 좋고.
아, 자기 이거 들고 왔구나.
침실 view 미쳤구용.
아, 눈부셔.
무거워? 와, 저기 침실 두 개인데?
어, 두 개야.
호텔 벨보이 광고 아니고요. 서경이가 digging해서 저랑 여행한다고 찾은 곳입니다. 오, 커피.
맞아, 이거 먹을 수 있댔어.
와, 이것도 있고 그릇도 다 예쁜 거네. 그냥 이건 그냥 그건가 보다.
아, 이거 먹을 수 있대.
어?
파 세트인데 티 내려 먹으래.
침대같이?
대박, 날씨 진짜 좋다. 아, 자기야, 여기가 강원도 예전에 산불이라 탔던 데래. 그래서 얘가 민둥이고 저걸 새로 심은 나무들.
그래도 위에 저기 나무들이 있구나.
귀엽다.
와, 숙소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제 시선인데 좀 전에 잡아온 고등어, 오징어, 오징어.
뭐가? 와, 오징어 찐득찐득한 거 뭐지? 쫄깃쫄깃해. Thank you. 짠.
그냥 놀자.
맛있다.
진짜 하나도 안 비리고 연어 같아.
그래? 진짜?
근데 연어보다 맛있어. 진짜. 근데 나 한 번 믿고 먹어봐. 맛있지?
안 비려. 오, 안 비린데? 오, 나 완전 제대로 처음 먹어본데 맛있다.
응.
고등어 이런 맛이면 나 먹을 수 있어.
이거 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초밥처럼. 뭐야?
그리고 밥을 데펴놨죠? 제가 먼저 먹어보고 맛있으면 서경이한테 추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그냥 무조건 맛있어요. 이건 그냥 맛있는 초밥이야. 고등어 봉초밥 먹는 것 같아.
맛있다.
맛있지?
짠. 오늘은 스트레스 풀어. 아, 차가!
자기야, 나도 꼭 들어갈게. 와, 무릉도원이야. 무릉도원이세요?
네, 좋아요.
와, 이라노. 간다?
진짜 가벼우니까 이게 안 내려간다.
오! 준비. 시작.
자기야, 내가 이긴 것 같아.
아니야,
어?
<laughs> 발길질 끝날 때까지 이긴 거야. 발길질이 끝나야 돼. 아직, 아, 어?
이겼다.
아니야, 내 아이 아직 발길질 하지?
자기야, 끝났어.
<laughs> 아니야, 내 아이 아직
자기야.
남았어. 봐봐, 아직 하잖아.
자기, 이거는 쿨하게 내가 얘기할게.
자기 판단해.
먼저 여기 닿는 게 이기는 거야.
아, 그래?
어.
그럼 내가 이긴 건데?
그니까.
승리! 와. 와우.
골뱅이 큰 거. 와!
와, 엄청 커.
국물 생겼어, 자기야. 봐봐. 맛있다, 이거.
뭐야, 오일 넣었어?
오이 넣지, 자기야.
대박. 슈슈. 이제 고기까지 가보자고.
가보자고.
항상 요리사긴 한데 <laughs> 오늘의 요리사.
새우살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채끝살을 먹자.
<gasps> 와우. 근데 오래 끓여야 되는 거야. 우와.
와, 기름 때문에 기름.
소고기
잘라줄게.
먹어보자.
응, 맛있다. 오, 맛있네.
딱 맛있어.
응,
이게 물조리 후에 먹으니까 더 맛있다.
맞아.
응? 어머? 이거 그 영화다.
뭔데?
자기야. 비포 선라이즈! 비포 선라이즈가 아닌가?
이거? 맞춰봐.
봤어, 이거 같이 자기랑.
이 영화를 찍고 라이언 고슬링이랑 레이첼 맥아담스랑 사귀었었어, 실제로.
노트북.
맞아, 노트북.
나 노트북 좋아해. 프리스타일? 이게 너무 웃기다. 이 그림체가. 이주원 선곡. 싸이월드 BGM 모음집.
오, 빈 프로젝터에 연기 나와.
그러네.
자기 근데 엄청 기름지다. 맛있지?
응. 먹어볼게.
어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응.
역시 마무리는 라면이죠.
라면이지. 와, 이거 어머님 김치 있으면 딱인데. 역시 마무리 라면이다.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커피, 커피, 커피 해줘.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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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laughs>
여기 추출 먼저 할게요.
좀 어설픈데요?
이렇게.
저 개못함. 저 이거 두 번 눌러야지.
맞다.
스마트 탬핑 안 했잖아.
크레마 살아있는 커피가 완성되었습니다.
크레마 되게 옹졸하게 있네, 크레마가. 와우. 조식이 기가 막힙니다. 아이스크림 위에 치즈 뿌린 건가?
브라운 치즈.
와, 대박이다.
샌드위치.
와, 대박. 엄청 실하다. 아, 나 이 빵 좋아하는 빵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 와, 너무 잘 만드신다. 아, 커피랑 먹어야 돼, 이거. 와. 이제 숙소는 바이. 아주 야무지게 놀다 갑니다. 얼굴 엄청 부었어요, 지금.
가자!
1년 전에 멤버 애들이랑 다 같이 갔던 이모네 생선찜. 근데 그때 제가 맛이 기억이 잘 안 나서 또 먹고 싶어가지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
Let's go!
Let's go.
Go go go!
Go go go. 오.
가오리찜, 생선모듬, 꼴찜. 그리고 여기 예약하려면 전화가 필요합니다.
와, 대박.
이게 소야?
이게 소자야.
와,
오, 연기 나는 거. 와, 맛있긴 하겠다, 자기야.
이게 다 살이야. 일단은 요거를 소스에 살짝 담가서.
<laughs> 맛있어?
난 이게 너무 좋아.
엄청 부드럽다.
이거 뭐야?
감자.
와, 감자도 엄청 잘 부서진다.
와, 이거를 양념에 푹 찍어서.
맛있다. 나를 잠도 못 자고 뭔가 어딘지도 잘 몰랐어가지고 여기가 맛을 못 느꼈던 것 같아 제대로.
맞아. 그때는 또 그리고 막 사람도 너무 많았어. 꽉 찼었어.
맞아, 맞아.
주말이라.
그냥 가오리가 되게 신기하다.
너무 부드러워.
근데 서울에선 이런 걸 못할까? 근데 먹어보면 맛있는데 맛있다.
응. 뭔가 옛날에 엄마가 한번 해줬을 법한 맛이야.
아, 맞아, 맞아. 와, 양이 진짜 많다. 마무리는 이디야 수박 주스로.
이디야가 찐 수박 맛이래.
맛있어?
맨날 이거밖에 못하는데 진짜 <laughs> 맛있어. 걔가 나한테 그 팩하고 있는 모습 진격의 거인 턱거인 닮았다고.
그 떡갈비 보여줬잖아.
근데 턱거인 진짜 닮았더라. 그 팩하고 있는 모습이랑.
진격의 거인데 너무 미쳐가지고.
그 알고리즘 지배당했잖아.
응.
근데 피곤하면 여기 기대 있어. 여름 시작! 짠!
그럼 저희는 지금 출발하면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좀 쉬다가
돌아가자.
다시 서울로 돌아가 보겠습니다.